한기총, 한교총, 뭐 한교연 이런 등등의 문제가 있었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한기총 대표회장에서 중도에 그만두시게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점들을 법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제가 나섰습니다. 먼저 우리가 먼저 여러분 한기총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한기총의 현재 실태가 어떤지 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한기총의 임시대표회장은 일개 변호사가 맡고 있습니다. 참 통탄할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일개 변호사가 한기총 임시대표회장을 맡고 있다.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인데 쭉 내려가 보세요. 내려가 보시면 어, 거기죠. 한기총 소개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거기에 인사의 말씀을 한번 클릭, 클릭해 주세요. 여기 보면 인사의 말씀인데 말씀 준비 중이라고 되어 있죠. 홈페이지가 아직 정리가 안 된 상태입니다. 두 번째 내려가 보면 연역을 좀 해주세요. 연역. 쭉 내려가 내주시면 역대 한기총 회장님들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는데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십 대, 이십일 대, 이십이 대는 이영훈 목사로 되어 있어요. 그랬는데 이후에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는 한기총 회장의 이름이 없습니다. 어, 안 계셨는지 에, 정리가 안 됐는지 말이죠. 제가 알기로는 전광훈 목사님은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이십오 대 한기총 회장을 취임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십, 이천이십 년 이월에 이십육 대를 취임하셨단 말이죠. 저기 보면 이십이 대까지만 되어 있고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저, 가서요. 조직도를 좀 보겠습니다. 여기 말고 다시 아래로 내려서 하단으로 보면 저, 조직도 보면 조직도 준비 중에 있죠. 그렇죠? 아직도 한기총이 조직을 준비를 좀 안 하고 있어요. 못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밑에 위원장을 보겠습니다. 위원장 보면 상임위원장이 여섯 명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세 명밖에 충, 충족이 안 돼 있습니다. 세 명은 지금 공란으로 돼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그 위원을 보겠습니다. 위원. 밑에 위원. 어, 아, 다시 올라가서 조직도를 다시 보, 어, 임원. 어, 임원 보면요. 에, 임원 조직 현황을 보시면 증경회장 열한 명이 거의 다 있죠. 그렇죠? 에, 그랬는데 에, 보시면 여기 전광훈 목사가 있고 엄기호 목사가 있어요. 제가 혹시 목사님들의 존칭을 좀 생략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엄기호 목사, 전광훈 목사, 이영훈 목사가 돼 있으면 조금 전에 앞에 역대 회장들의 명단을 보면 이영훈 목사까지는 언급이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랬는데 이후에 어 지금 여기에 증경회장 대표를 보면 엄기호, 전광훈 목사가 언급이 돼 있어요. 이거는 증경 대표회장이니까 이 파트는 전임 대표회장만이 여기 언급될 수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영훈 목사 이후에 엄기호, 전광훈 목사님은 대표회장을 지냈는데 에, 지금 본인들도 대표회장을 지냈다고 되어 있는데 아까 나와 있는 역대 회장에는 언급이 안 돼 있다, 이런 뜻입니다. 어, 부실하기 짝이 없죠. 부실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새 소식 난을 보겠습니다. 새 소식. 오른쪽이면 소식과 자료, 새 소식입니다. 이 새 소식은요, 금, 작년부터 금년까지의 한기총이 어떤 일을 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어요. 첫 번째가 삼일절 메시지를 냈습니다. 이건 뭐 의례적인 일이니까 낼 수 있을 텐데, 제가 이 어제 이 한기총의 정말 이 홈페이지를 보면서 제가 경악을 했던 것이, 두 번째 보시면 지금 여기 사무실에서 한미자유안보정책센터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어요. 그렇죠? 지금 거기에 응한 단체도 우습지만 이 일을 행한 단체도 잘못인데 그 이유는 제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보면 한기총과 한교총의 통합을 위한 기본 합의서가 채택이 됐어요. 그럼 저기를 보면 한기총과 한교총이 통합을 추진하겠다라고 해서 기본 합의서가 채택되어 있는데 한번 더 클릭을 더 해주실까요? 이 사진을. 여기 보면 여기 있는 이 친구가 김현성 변호사입니다. 현재 임시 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젊은 변호사가 하고 있단 말이죠. 그다음에 옆에 계신 분은 여러분 잘 아시는 소강석 목사님이에요. 소강석 목사는 지금 한교총 대표가 아닙니다. 한기총과 한교총이 만나서 협, 이 기본 합의서를 채택한 것도 물론 잘못이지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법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저희를 보면 어, 통합의 당사자가 한 사람은 한기총 임시대표회장이고 두 번째로 있는 분은 이 소강석 목사는 현재 한교총의 통합추진위원장만 맡고 있을 뿐이지 한교총 대표가 아닌 것입니다. 그랬는데 지금 기본 양쪽을 이 통합하자고 합의서를 좀 체결한 모양이 보입니다. 자, 그 정도 하시면 좋겠어요. 내려도 좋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올려드린 거 있죠?
예, 지금, 음, 전광훈 목사님이 이십육 대 대표회장이 된 이후로의 스토리 역사를 좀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천구백이십 년 이월 이십육 대 전광훈 목사 회장 취임합니다. 예, 그러면 이천십구 년에 이십오 대 대표장을 했고 이어서 이십 대 이월, 이월 달에 이십육 대 회장에 취임합니다. 그랬는데 그해 오월 달에 법원에서 직무정지 가처분 신, 가처분이 받아들여집니다. 여러분 잘 알아, 알아두실게요. 저도 이번에 그 이 서울 민사지방법원의 판결문을 보면서 놀란 것이 전광훈 목사님의 직무집행의 정지 가처분을 신청한 사람이 두 사람입니다. 한 사람은 십구 대에서 이 한기총의 부회장을 지낸 분이에요. 또 한 사람은 역대 십, 이, 어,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 사이에 한기총 대표 회장을 지낸 분입니다. 그 판결문에 나와요. 그러니까 역대 대표 회장을 지낸 한 분과 또, 또 하나의 공동 부회장을 지낸 두 사람이 나서서 한기총 대표에 대한 직무정지 가처분을 신청해가지고 그것이 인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때가 이월 달에 인용이 되죠. 따라서 아, 오월에 인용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월 달에 법원이 가처분을 인용했기 때문에 자, 어, 전광훈 목사님은 회장으로 계시지만 직무가 정지가 됐단 말이죠. 따라서 직무 대행이 필요해요. 따라서 서울민사지방법원은 이우근 변호사를 직무대행으로 위촉을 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우근 씨는요, 삼 개월 만에 그 자리를 그만둡니다. 사퇴를 했어요. 제가 볼 때 상당히 지혜로운 사람 같은데 어, 팔월 이십일일 날 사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어서 구월 달에 현 대표회장인 김현성이가, 김현성 변호사가 직무대행으로 위촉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가처분이 인용이 됐어요. 그래서 직무대리가 필요하죠. 이우근 변호사가 왔어요. 이 사람은 삼 개월 만에 그만둡니다. 따라서 다시 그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지금의 대표자인 김현성 변호사를 직무대행으로, 어, 이 법원이 위촉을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자, 오 번을 보시면요. 에, 이천이십일 년 작년이죠. 오월 달에 원고 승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어, 김현성이가 올 때는 본안 소송에서 이긴 것이 아니라 직무정지 가처분이 인용됐기 때문에 직무대행이 된 것이고, 작년 오월 달에는 원고 측에 두 사람이 낸 그 소송에, 에, 소송이 받아들여져서 이제 이 전광훈 목사님의 회장 지위가 박탈되는 것이죠.
그래서 박탈되기, 어, 박탈되는데 목사님께서 이십구일 날 스스로 사퇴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오월 달에 사퇴를 하신 것이에요. 하다 보니까 바로 이어서 유월 달에는요, 유월 이십삼일에는 법원이 한기총 임시대표회장을 법원이 위촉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목사님은 회장님으로 계셨고, 그다음에 직무가 정지되기 때문에 직무대행만을 법원이 인정했는데 승소를 했기 때문에 회장 자리가 공석이 됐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회장 자리가 공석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 어떻게 해야 옳겠습니까? 그것은 한기총 정관에 따라서 회장이 없으니까 후임 회장을 선출하는 총회를 열고 그 다음에 후임을 선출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지극히 상식적인 얘기죠. 그렇죠? 회장이 공석이니까 그럼 누가 총회를 소집할 것이냐? 그는 보통 제가 정관을 다 보진 못했습니다만 여기 한기총에 보면 홈페이지에 정관이 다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나 통상 보면 회장이 공석일 때는요, 가장 연장자가, 연, 구성원의 연장자가 임시 그 사회를 보기 때문에 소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총회를 소집한 다음에 총회의 대표를 뽑아야 옳은 것이에요. 그랬는데 이 두 양반이 부회장을 지내고 역대 대표회장을 지낸 그 두 양반이 전체의 임원들의 의사도 묻지 않고 단독적으로 몰래 법원에다가 임시대표를 선출해달라고 소송을 낸 것입니다. 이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또, 또 하나는 다 목사님들일 텐데 이 교회에 이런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문제를 해결되는데도 불구하고 법의 원칙에도 어긋남에도 불구하고 이런 소, 이런 사건들을 법원에 가져가서 부당하게 임시대표회장을 선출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판결문을 보면요, 임시대표회장으로서는 누가 적격하겠느냐? 김현성 이사가, 아, 김현성 변호사가 직무대행을 팔 개월 했거든요. 팔 개월 했기 때문에 이어서 임시대표회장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 판결문에 나옵니다. 두 번째는 봉급을 주는데 부가가치세 포함해서 월 사백사십만 원을 지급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돈은 한기총에서 지급하라고 되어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법원은요, 그 이 결정문에서 조속한 시일 내에 임시총회를 하라라는 말은 없지만 법원은 임시총회를 선출해서 임시총회를 개최해서 사람을 선출하도록 하는 내용이 거기에 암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습니다. 목사님께서 이천이십 년에 십구 년, 이십 년에 한기총 대표가 되셨고 중간에 여러 가지 그 불상사가 있었고 그 이후에 법원의 결정이 있었고 이우근 변호사가 그만뒀고 그다음에 김현성 변호사가 직무대행을 맡다가 임시 대표회장을 현재 맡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건 하나의 그 과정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임시 대행자는요, 임시 대표 또 권한대행 이런 사람은요 어떤 권한만 할 수 있느냐, 여러분이 한번 암기를 하시면 좋겠는데, 현상 유지, 현상 변경, 그 단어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상 유지와 현상 변경. 법적으로 보면요, 임시대리나 직무대행을 맡은 사람은요 현상을 변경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현상 유지에 그쳐야 되는 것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임시대표회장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뭐겠습니까? 지가 나서서 다른 단체와 통합을 한다, 협약을 맺는다, 이런 일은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에게 주어진 첫 번째 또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과제는 하루속히 후임 회장을 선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에게 주어진 법적 과제가 되는 것이에요. 그걸 위해서 임시대표를 갖다가 선출해 준 것인데, 김현성 이 변호사는 본인의 주제를 모르는 것 같아요. 모르기 때문에 나서서 법적으로 해서는 안 되는 적극적인 일을 하고 있단 말이죠. 본인이 임시대표인데 한교총과 한기총 등등이 만나서 합치자, 이런 기본 합의서를 채택할 수 있는 권한을 법적으로는 주어진 바가 없는 것이에요. 따라서 지금 그 이 김현성 변호사는요, 어떤 일만 하면 되는가 하면요, 현상 유지에 속하는 것, 예컨대 한기총 신문을 발행한다, 직원들의 봉급을 준다, 그 다음에 삼일절 뭐 메시지를 낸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뭐 시무 예배를 드린다, 이건 할 수 있을 것이에요. 현상 유지에 그치기 때문에. 그러나 본인이 나서서 한기총의 기본 법적 지위를 근본을 흔드는 일은 본인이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한다면 부당의 문제가 아니라 위법의 문제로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정확하게 알았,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결론을 좀 맺겠습니다. 김현성 변호사에게 제가 한마디 한다면 바로 자진사퇴를 하십시오. 두 번째로는 그냥 사퇴를 하면 공속이 생길 수 있으니까 법원이 명한 대로 본인은요 하루속히 총회 소집을 요구해야 됩니다.
소집을 요구하고 후임자를 뽑고 본인은 바로 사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기본 정신에 맞는 것이고 법원 결정에 맞는 것이에요. 본인이 알량한 사백사십만 원씩 받으면서 주변에서 어떤 대접을 해주는지 모르겠지만은 거기에 빠져 있으면요, 대한민국 교회와 목사님들을 욕배는 일이에요. 그 친구는 신자도 아닙니다. 신자도 아니에요. 어, 그런 인간이 예컨대 대한민국 전체 목사님들의 그 조직에 있어서 본인이 뭘 착각을 해도 한참 착각을 한 것입니다. 당장 사퇴를 해도 후임자를 충분히 뽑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형법상 배임죄가 있는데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면서 임무를 저버리고 불법 행위를 하면 배임죄가 성립되는데 반드시 김현성은 배임죄 성립은 안 됩니다. 반드시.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이득을 얻어야 돼요. 이득을. 부당한 이득을 얻어야 되는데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면서 임무를, 임무, 본인에게 주어진 과제를 저버리고 불법 행위를 한 것까지는 맞는데 과연 본인에게 이득을 부당하게 취했는지는 제가 아주 확실히 못하기 때문에 업무상 배임이라고 제가 단정할 수는 없겠지만 충분한 가능성을 저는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루속히 자진 사퇴를 해서 우리 교회가 또는 교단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본인이 처신을 똑바로 해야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 본인이 나, 이 나대면서 말이죠, 다른 뭐 한기초, 한교총과 뭐 통합을 추진한다 말이죠. 그거는 본인에게 주어진 권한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저는 제가 속상했던 것이 또 자유 뭐 민주 무슨 연합 뭐 거기하고 뭐 협약식도 체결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에 가장 웃기는 일 중에 하나가 수년간 그랬습니다만 뭐 엠오유 체결하겠다 한다 이런 뭐 사진 찍는 일이 수태로 많습니다. 이게 대학도 많고 많아요. 다 그건 폼입니다, 실제로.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그런 일을 즐기는 분들이 리더가 많이 있는데 분명히 반성을, 반성을 해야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교총에게 이제 말씀드릴 것은 뭔가면 대표가 유영모 목사로 돼 있어요. 그렇다면 임시회, 임시회장하고 통합을 논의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한기총의 회장이 만들어진 다음에 대표성을 가진 그 사람과 통합을 논의해야 되는 것이지 임시 선관주임밖에 없는 임시 대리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상대로 해가지고 통합을 논의한다? 그 자체로 위법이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한기총 회장이 만들어진 이후에 한교총과 통합을 이루는 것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마지막으로요, 목사님들께 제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히 이런 말씀 드리게 되는데, 저는 조금 전에 정강훈 목사님께서 김인득 장로님을 언급하셨는데, 저는 김인득 장로님이 계셨던 종로이가 승동교회 합동측에서 제가 사십오 년간 신앙 훈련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제가 장로 장립도 받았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장로로서요, 경기노회에 한번 제가 참석을 했었습니다. 전 경기노회에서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는 안 갔습니다. 제가. 다시는 안 갔습니다. 제가. 그러나 그 얘기를 제가 장로로서 남한테 공개할 수 없어서 말을 안 했습니다만, 제 마음속에는요, 목사님이나 장로님에 대해서 존경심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거 분명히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것이에요. 왜 존경심이 부족하냐? 목사님들이 자리 욕심이 많은 거예요. 자리 욕심이. 명예 욕심이 많은 것이에요. 안목의 정욕에 목사님들이 휘둘려 있는 분이 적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이 교단은 삼백사십 개가 된다는 것이에요. 천주교는 하나밖에 없는데 정말 우리가 이게 가슴을 치고 반성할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우리 목사님을 상대로 제가 뭐 훈계 이런 건 제가 할 수 있는 입장이 못 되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지만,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 목사님들 자리에 연연하지 마세요. 자리 탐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몇 대 한기총 회장했다고 하나님이 너 잘했다 그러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한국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된 모습을 보이는 것이 그게 본질이자 핵심인 것이지, 무슨 교단에 뭐, 뭐, 뭐 한다, 뭐 한다. 제가 볼 때는요, 정말 하찮은 일에 목사님들이 거기에 유혹을 많이 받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요, 삼백사십 개 교단이 존재하고 있는데 저는 이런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그런 교단 왜 존재하는지 말이죠. 교단의 회장이다 부회장이다 이런 거 맡으신 분이 계시면 정말 내가 그 자리에 무엇을 위해서 그 자리를 내가 맡고 있고 맡으려 하는지 말이죠. 본인들의 정체성을 반드시 자문해야 될 것이다. 그 자문을 하고 거기서 답을 얻은 후에 그런 일들을 해, 행할 때 많은 그 교인들에게도 은혜가 될 것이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합당한, 합당한 것이다. 이런 평가를 전 받을 것이라 믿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예컨대 우리가 이 교단에 뭐 이런 뭐 삼백사십 개의 교단이 갈라져 있는데 불가피하게 큰 영역으로 나눠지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나 자리를 탐하기 때문에 자리에 연연해서 그런 일을 추구한다면 제가 볼 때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너무 오늘 앞서 나갔지만 여러분 뭐, 어, 저, 이 지나친 게 있으면 용서해 주시고요. 그러나 옳은 말이 있다면 우리가 함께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